Upit 플랫폼 배너 광고. 흠. 이 Upit라는 사이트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구나. 굳이 내가 저걸 따라해야 할 이유는 없지만. 으아, 나는 무면연전이다. 모든 빛이 희망을 불태워. 으아, 나는 무면연전이다. 으아, 아, 뭐야, 뭐야. 나 이십이 점인데. 그나저나 이 Upit에 회원가입할 때 한글도 안 돼, 밑줄도 안 돼, 띄어쓰기도 안 돼, 대문자도 안 돼. 하. 내가, 내가 칠월 십오일에 이 Upit에 가입했는데, 가입할 때 한글도 안 되고, 띄어쓰기도 안 되고, 밑줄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이 만든 거 봐야겠. 뭐지 이건? 길을 막을 수 없다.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또 동그라미는.
저기 저 큐는 저걸 막는 건가? 업그레이드. 지난번에 했던 또 문면의 드리프트랑은 전혀 다르게 음악도 효과음도 없잖아. 음악도 효과음도 없는 이 무슨 게임이. 어우 젠장. 해치웠다. 하하하하하하. 아 재미없다 이 타워 디펜스는. 음악도 효과음도 없고 맵은 이렇게 숫자로만 가득 차. 맵은 이렇게 숫자로 가득 차 있는데 정작 정작 타워는 그래픽이야. 정말이지 어이가 없네. 노잼이야 노잼. 노잼이라고요 노잼. 이 타워 디펜스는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난 아직 Upit로 만든 게 하나도 없어. 노잼. 어제 칠월 십오일에 노잼이라고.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눈덩이가 없어. 슬롭스를 치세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멀티, 이렇게 해서 multi-kill을 노려, 노려야 됐니? 게다가 저 하얀 거 치면은 또 game over야. Multi-kill을 최대한 노려하는 게임. Multi-kill, multi-kill, multi-kill. 아, 하얀 건 사람이고 빨간 건 펭귄이네.
근데 Upit는 클릭만, 클릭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가? 아무래도 Upit는 클릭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뭐 하긴 내가 만들고 싶은 것도 클릭만으로 충분하게 하다. 그리고 유, 근데 문제는 이 Upit는 세이브도 불가능한 모양이야. 하하하. 이 Upit라는 에이아이는 아무래도 Upit는 세이브가 불가능한 모양이죠? 하하하하하하. 이건 또 뭐야? 대체로 유, 대체로 Upit의 쓰리디 그래픽이. 아 뭐야 이거 드리프트잖아 그냥. 뭐야 이거 그냥 드리프트. 처음 한 드리프트와 똑같은 게임이잖아. 그래픽가, 그래픽만 다르고 완전히 똑같은 게임이네. 이거 그래픽만 다르고 똑같은 게임이잖아. 이거 처음 했던 거랑 똑같은 게임인데. 그 처음에 하얀 차에 하얀 길 그거랑 똑같은 게임이잖아. 재미없어. 흠.
이건 클릭으로 떨어지지 않게. 아이고, 가시에 닿으면 죽네.
In the silence of the trees.
뭐야, 이것도. 참. 하, 미치겠네. 아, 뭐야, 이거 그냥 음악 트는 거잖아. 단순히 음악 트는 거잖아. 헐. 아, 뭐야, 이거. 그냥 다른 차, 차를 피해 다니는 역주행이었어? 아니, 마리오가 왜 여기서 나와? 뭐야, 이건. 도박인가? 도박인가 보네. 음. 아, 저 잠시 화장실 좀. 잠시 화장실 좀. 이 분이나 지난 건가? 이런. 도핑.
나는 파산했다. 나는 파산했다. <laughs> 이거 그냥 블록 배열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플랫폼 배너 광고는 어디 있어? Upit 관계 광고 네트워크를 통해서 수익을 분배한다는데, 네, 이거 분명히 다른 사람들이 들이 만든 건데도 광고가 하나도 안 보여. 분명히 유, Upit 광, 자체 네트워크로 수익을 분배했는데 왜 광고가 하나도 안 보이지? 분명히 지금쯤 광고가 보여야 되는데 왜 광고가 하나도 안 보인다. 아무래도 Upit를 통해서 광고하는 사람이 없나 보네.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The Last Beat. 음악이 멈추는 순간. 음악이 멈추는 순간. 쟤 내가 비겁하다고. 아, 나 졌는데. 뭐야, 왜 대리가 하나도 없어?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방법이 없는데요? 아, 실수했다. 한 번에 이렇게 방법이 없는데. 이거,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방법이 없잖아, 이거. 분명히 이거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배너 광고를 할 수 있을 텐데 대체 왜? 뭐야, 이거 로딩도 안 되네. 방금 그거 로딩도 안 됐어. 뭐야, 이거. 시, 식물들 좀비야? 아, 근데 저거 왜 안 나와? 식물들 좀비가 왜 나왔지? 아니, 마리오는 또 왜 나와? 외계인들 소를 사랑해. 그러고 보니까 외계인한테 소가 납치당하고 나서 소의 내, 내, 소의 내장이 사라져 있다고 하지. 하지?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 처음에 맞아도 아무 일도 없는데. 뭐야, 나 졌어? 뭐야. 뭐야, 이건. 이건 또 뭐야? 그냥 클릭하면 터, 터지는 거잖아. 난 아직 비트로 만든 게 없지만. 실패. 아, 뭐야. 에이치피가 저렇게 많이 깎였어. 내 에이치피. 저렇게 많이 깎였나. 또 일 깎였네. 하긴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겠어. 이게 마지막 판이다.
팝. 뭐야 이건. 그냥 떨어져 죽었는데? 그냥 떨어져 죽었는데 이거. 그냥 떨어져 죽었잖아 이거. Swipe. Swipe를 어떻게 해? 이거 swipe를 어떻게 하지? 아, 죽었는데요. 아니 어떻게 왼쪽으로 swipe 하는 거야? 어렵네 이거. 대체 어디부터 swipe를. 아이고 진짜 왜 이렇게 하면 어렵네 이거. 이거 분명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진짜 판정이. 아이고 이거 분명히 하면 전체에다 어, 파, swipe 판정해야 되는데 판정이.
확실한 건 이 Upit는 세이브 자체가 그러니까 불가능해. 응? 분명히 세이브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세이브가 됐다? 확실한 건 내가 만들고 싶은 건 이런 게 아니지. 확실한 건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지만. 확실한 건 이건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긴 하지만. 게임 오버. 어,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미지. 이 서포트는 또 뭐고? 아, 모르겠다. 아, 로그아웃, 로그아웃. 바이바이.